아, 진짜 오늘 너무 많이 깨졌네. 쌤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?
아, 진짜 오늘 너무 많이 스트레스 받았어요. 아, 근데 진짜 이렇게 스트레스 받은 날에 매운 거 먹어야 되지 않아요?
그렇죠. 매운 거, 매운 거 땡길 때는 조방낙지 아니에요?
아, 조방낙지!
One, two. Welcome to
Uh, uh, yeah. Yes. Word up. Uh, uh, yeah. Yeah. The one and only Priya. A T on the track, yeah.
When I wake up, wake up, wake up, what do you there? Is this even real?
카메라 보세요.
어, 잠깐만.
자, 드디어 밥이 나왔습니다. 조방낙지를 맛있게 먹는 법. 한 움큼 해서 흰밥에 술술술술. 자, 일단 같이 먹는 사람을 고려하지 말고 내 먹고 싶은 거 쏙쏙 빼서 <laughs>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위에 슈. 보세요. 이거 곱창 엄청 곱 가득 찼죠? 요런 것도 슝 슝 해서 맛있게 비벼줍니다. 쓱쓱 싹싹 이렇게 비벼서. 자, 여기 킬링 포인트 있습니다. 짜잔. 김가루. 손을 씻었어요. <laughs> 김가루 올려서 어, 됐다. 이렇게 해서 음.
아, 또 손이 많이 가네.
대박 대박.